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간 우리 멀티 꿈의 교회 각 담임 목사님들 그리고 담당 목사님들과 함께하는 RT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월요일 새로운 한 주를 여는 월요일 굿모닝 RT는요, 우리 공주 꿈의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배창효 목사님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오늘 처음 만난 거죠?
반갑습니다. 네.
<laughs> 우리 공주 꿈의 교회가 우리 멀티 꿈의 교회 어머니 교회인데, 우리 공주 꿈의 교회 이제 담임하시면서 애를 많이 쓰는데, 요즘 공주 꿈의 교회 상황을 잠시 말씀해 주시죠.
<laughs> 공주 꿈의 교회도 다른 교회와 똑같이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려웠었는데요. 최근에 많은 분들이 백신을 맞으시면서 교회로 다시 돌아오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좋고요. 지난주 주일날 같은 경우는 2부 예배 마치고 나서 본당 바깥으로 나가니까 오랜만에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인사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지나가더라고요. 다시 돌아오시는 성도님들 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우리 그동안 여러 방역 수치 때문에 또 이 손가락 여기 늦어가지고 <laughs> 신청을 못 하셔서 현장에 못 오신 분들은 우리 연어처럼 다시 컴백하시면 좋겠습니다. 백신 2번 맞고 안전하게 방역 수칙 지키고 우리가 소독 잘하고 있으니까 다시 돌아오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어려운 시대에 이 함께하는 RT를 통해서 참 우리가 목사 입장에서 감사한 내용, 우리 혹시 성도들 때문에 감동되거나 감사한 내용이 있다면 한두 가지만 간단하게 소개시켜 주시죠.
네, 목사님 많죠. <laughs> 최근에 새벽 예배에 몸이 좀 불편하신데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오시는 우리 어르신 권사님이 계시는데요. 혹시 뭔가 문제가 있나 싶어가지고 여쭤봤습니다. 권사님 기도 제목 있으세요? 물어봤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일어났잖아요. 순간 무슨 말씀인지를 몰랐어요. 그러다가 아차, 몇 주 전에 300용사 그때 일어나셨구나, 그 생각이 들면서 이야, 권사님 대단하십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서 이렇게 힘든 몸 이끌고 오시는군요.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또 하나 더 얘기해도 되나요?
아, 예, 얘기하세요.
<laughs> 지난 우리 공주꿈의교회 여름은 아주 그 여름이 뜨거웠습니다. 기도의 열기로 뜨거웠는데요. 사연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 하면 믿음이 좋은 우리 권사님의 따님이 건강검진을 하다가 폐에 암이 있다는 것을 발견됐어요. 많이 어렵겠다, 힘들겠다. 특히 이제 그 권사님이 젊은 딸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들었겠다 싶었는데 그 권사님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딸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요, 이 딸의 아픔이 우리 공주꿈의 교회의 기도의 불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사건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더 기도했죠. 중보기도팀, 수요예배, 새벽예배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얼마 전에 수술 받았고요. 그리고 그 암은 이제 제거되고 그 다음에 항암은 받지 않게 되었고, 그래서 좋은 소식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중요한 것은 이 어려운 때에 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려고 하시는 그 권사님과 가족들을 보면서 굉장히 은혜가 됐고 감동이 되었습니다.
우리 공주 꿈의 교회는요, 영적인 아주 좋은 전통이 있어요. 성도님들 중에 누가 하나가 어려움 생기고 기도 제목을 놓으면 모든 교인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함께 기도해가지고 사실 많은 기적적인 일들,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했거든요. 함께하는 게 축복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 이제 이 본문을 보면 참 한심하고 답답하네요. 제가 지난 토요일 날 엿장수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영적으로 암흑시대인 사사시대에 내 멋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소개되고 있습니다. 미가라는 사람이 개인적으로 복을 받기 위해서 뭐 자기 신상을 만들고, 그리고 또 레위지파 도망한 사람 자기 제사장으로 만들고, 근데 이 인간이 또 이 미가를 찾아온 단지파 사람들이 우리 개인의 제사장 하지 말고 우리 지파의 제사장 하자, 그러니까 또 홀딱 또 배신하고 또 떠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야, 이거 기회주의 신앙 아니냐. 이거 정말 자기밖에 모르는 기복신앙이 아니냐. 저는 이런 오늘 본문의 내용을 갖고 참 속상했는데, 우리 배 목사님은 오늘 본문 속에서 어떤 은혜를 깨달음이 있었나요?
네. 3000년 전 이야기 같은데 지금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는 성도님들을 보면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일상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아요. 참 요상한 믿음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이상한 믿음이 또 여러 성도들에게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믿고 있지만요, 주님을 따르지도 않고 또 예수님처럼 살지도 않는 참 희한한 믿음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속상할 때가 있어요.
그 삽질신앙이에요, 삽질신앙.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진짜 샤머니즘 신앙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안타깝습니다.
제가 정의를 하면 콩밭 신앙, 마음은 콩밭에 있는 이 콩밭 신앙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아, 그러네요. 예배는 드리고 있는 것 같지만 마음은 딴 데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상한 신앙을 갖다 보면 이 사이비 이단에 빠지는 경우들이 참 많고 그런데요.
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 배 목사님이 깨닫거나 강조하고 싶은 그런 신앙은 어떤 신앙이에요?
네. 여러분께서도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 백성들의 이야기고요. 또 제사장의 이야기인 거예요. 그런데 작고 큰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지만 하나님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 참 이상한데, 지금도 우리 삶 속에서 혹시나 그런 신앙이 아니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신앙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앙, 말씀과 함께하는 신앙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중요하죠. 믿음과 존재가 함께하고 축복과 헌신이 함께 존재하고 특히 앎과 삶이 함께할 수 있는 신앙이 되면 참 좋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가 깨닫게 되어진 거예요.
그렇죠. 오늘날 성도들을 보면 이 따로 국밥 신앙인 것 같아요. 앎하고 삶하고 따로, 믿음하고 현실하고 따로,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삶 속에 하나님이 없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성도들에게 우리 배 목사님이 함께하는 신앙에 대해서 강조를 했는데요. 그러면 우리 배 목사님은 개인적으로 어떤 함께하는 신앙의 삶을 실천하고 계신가요?
<laughs> 저는 아무래도 목사니까요. 제가 이런 RT를 하고 또 한 2주 전에 우리 함께하는 신앙에 대해서 말씀도 나눴었듯이 그 다음부터 좀 더 성도님들에게 연락도 좀 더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성도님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함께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목사니까 제일 많이 들고, 이를 위해서 제 영성도 잘 관리해야 되니까 어떻게 하면 일상 속에서 말씀과 함께할까? 그 마음이 제일 큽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눈 거 보면 이 미가가 자기를 위하여 만든 신 자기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했고 결정적일 때 아무런 힘도 되지 못했습니다. 따로 국밥 신앙, 샤머니즘 신앙, 무늬만 신앙, 가짜 신앙, 하나님 없는 신앙. 근데 우리 배 목사님이 오늘 말씀한 것처럼 우리는 함께하는 신앙을 가져야 되겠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의 삶이 함께 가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만큼 하나님께 섬김과 사랑의 마음을 드리는 이런 함께하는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우리 그렇다면 오늘 RT 말씀을 통해서 제가 결론을 내리면 이럴 것 같습니다. 우리 따로 국밥 신앙 갖지 말고 진국 신앙, 진국 신앙을 갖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우리 배 목사님하고 저는 오늘 그럼 이 RT 끝나고 진국 설렁탕 한번 <laughs> 먹으러 갈까요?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자, 우리 오늘 배 목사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월요일 아침 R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해주시는 것처럼 늘 우리 일상 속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RT 묵상한 대로 살게 하시고 또 주일날 들은 말씀 그대로 한 주 동안 살고자 살아갈 수 있는 주님과 함께하고 말씀과 함께하고 교회와 함께하는 신앙, 우리 꿈의 교회 신앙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진국 설렁탕 먹으러 갑시다.
어디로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내일 뵐게요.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우리 한 번 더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주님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그분을 믿네. 무엇으로 주를 섬길지 어디로 가야 할지 헤매이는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우리 함께 믿음으로 결단합니다. 좁은 길을 따르라. 좁은 길을 따르라. 승리의 주 영원한 생명 되시네. 고난 중에 순종을 배워가며 너의 모든 삶 맡겨드리라. 한 번 더 좁은 길을 따르라. 좁은 길을 따르라. 승리의 주 영원한 생명 되시네. 우리 소리 높여 고난 중에, 고난 중에 순종을 배워가며 너의 모든 삶 맡겨드리라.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우리 그 주님 신뢰하며 고백합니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 오직 주께 드립니다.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